바로 핵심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이렇게 한 셀 안에 Alt Enter 키를 눌러서 줄바꿈이 돼 있는 것을 substitute라는 함수를 활용해서 처리하는 방법을 설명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그거를 조금 더 쉽게 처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셀을 선택을 하시고요. 상단에 데이터에서 텍스트 나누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구분 기호로 분리됨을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이상한 기호로 보이는 이것이 바로 줄 바꿈 엔터키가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다음을 눌리고 기타를 체크한 다음에 여기 공백란 안에다가, 자, 중요합니다. 컨트롤 키를 눌리고 있는 상태에서 J키를 눌리면은 아래와 같이 엔터키의 줄이 그어지게 됩니다. 자, 여기서 다음을 눌리고 우리가 복사할 데이터에다가 씨삼열을 지정하고 마침을 눌리면은 왼쪽에 한 셀 안에 줄바꿈으로 되어 있는 글자가 이렇게 분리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찰스였고요. 혹시 또 추가적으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내용 있으면은 댓글에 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